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큐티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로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십구 장 말씀에 대해 전제가 되는 것은 이 절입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관계를 맺기를 원하는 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려는 시도를 계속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은 무엇일까요? 좁은 의미에서는 죄가 없는 가장 완벽한 무결점의 상태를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만의 성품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넓은 의미에서는 사랑과 능력에 있어서의 충만함을 말합니다. 이것도 하나님만 지니신 능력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죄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또 능력에 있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같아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따라갈 수는 있죠. 하나님은 거룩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러므로 거룩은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기 때문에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도 아니고 완전한 거룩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어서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끊임없이 거룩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의무가 아니라 아무런 기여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당연한 보답이죠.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그 거룩한 길에 대해 다양한 말씀을 주고 계신데요. 여기에 나오는 개별적인 계명들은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서 볼 수 있는 십 계명의 말씀과 거의 유사합니다. 먼저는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경외하라는 말씀이 좀 생소하게 들립니다. 보통의 경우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써있죠. 그런데 유독 레위기의 이 말씀 하나만 경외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경외는 보통 하나님께 붙이는 말이죠. 여기서 굳이 경외하라는 말씀을 쓰신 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수준까지 가야 한다는 말일 것입니다. 여기에는 부모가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생각이 들어있는 것이죠. 십 계명에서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제오 계명에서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가장 처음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는 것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수준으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둘째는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거룩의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세상의 모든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나와 그분의 거룩하심과 맞닿는 특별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복에 가장 우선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의 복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셋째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라는 말씀인데요. 다른 신을 바라보거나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계명은 넷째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라는 것과 같이 묶여 있는데 이는 십 계명의 제일 계명과 이 계명이 연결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갑자기 오 절에 화목제에 관한 규례가 나오는 것이 뭔가 연결을 끊는 느낌이 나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것도 거룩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화목제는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도 아니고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며 이웃들이 함께 나누어 먹는 식사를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화목제에서 가장 많이 하나님의 거룩이 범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특별히 화목제 식사 규정을 다시 반복하고 있는데요. 화목제의 예물은 첫째 날과 둘째 날만 먹을 수 있고 셋째 날에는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미 칠 장에 자세히 나와 있죠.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감사의 화목제일 경우에는 첫날에만 먹을 수 있었고 서원이나 자원하여 드리는 화목제는 둘째 날까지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제물을 함께 먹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음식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거룩하게 먹고 셋째 날에는 하나도 남겨두지 않아서 그 거룩한 음식을 함부로 방치하는 일이 없도록 했죠. 이 화목제는 특히 제사 중에서도 이웃과 나누는 제사인데 특별히 화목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들이 모두 이웃사랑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곡식을 거둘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포도원 열매를 다 따지 말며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일까요?
바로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는 말씀을 붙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사람은 당연히 이웃을, 특별히 가난한 자들을 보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므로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가난한 자들과 나그네들에 대한 배려가 깊이 느껴지는 명령이죠. 가나안의 풍습에도 이런 것들이 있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산의 신들에게 바칠 제물의 일종으로서 남겨두었던 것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감을 다 따지 않고 까치밥으로 남겨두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남은 곡식이나 열매를 귀신들이나 다른 신들을 위해 남겨놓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에 대한 배려의 차원으로 남겨두라고 하신 것이 다르죠. 그리고 하나님께 바칠 예물은 남겨둠으로써가 아니라 가장 좋은 첫 열매를 바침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했죠. 룻기에 보면 이런 규정이 매우 잘 지켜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오미와 룻은 과부였고 나그네와 같은 처지였죠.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남의 집 추수를 다 끝낸 후 그 밭에 들어가 이삭을 줍는 것이었습니다. 밭의 주인 보아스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 일부러 이삭을 바닥에 흘려놓기도 하였고요. 이 순종과 배려가 결국 다윗 왕조를 낳은 것이죠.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라는 말씀은 십삼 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품꾼은 그날 벌어서 그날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날 일한 값을 받지 않는다면 그 가족은 굶주림의 배를 움켜쥐고 잠을 청해야 하죠. 부자들이야 오늘 당장 대가를 받지 않아도 살 수 있지만 품꾼들은 그날의 품삯을 받지 않으면 매우 곤란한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 적어도 가난한 자들의 품삯은 미루지 말고 곧바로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가난한 자에 대한 배려뿐만 아니라 장애인과 같이 신체적으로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배려하라는 말씀도 주고 계신데요. 십사 절입니다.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장애인에게 해를 가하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대척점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장애인들을 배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귀먹은 사람이 듣지 못한다고 해서 그를 저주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큰 비극인가요? 전혀 대처할 수 없는 사람을 공격한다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이 당연히 걸려 넘어질 것을 알면서도 장애물을 그 앞에 놓는 것은 그 맹인을 두 번 죽이는 꼴입니다. 이 세상에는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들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들의 핸디캡에 대한 배려를 건강한 사람들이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의 말씀은 지금까지의 말씀과는 약간 다르게 느껴지는데요. 재판을 할 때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가 하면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재판은 무슨 일이 있어도 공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구제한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재판은 다르죠. 재판에는 긍휼이 있어서는 안 되고 누가 불쌍하다고 해서 그를 봐주어서도 안 됩니다. 재판은 공정해야 합니다. 가난한 자들에 대한 배려는 공정한 재판 이후에 생각할 일입니다. 잘잘못은 공정하게 가려야 하는 것이죠. 십육 절의 말씀도 재판에 관련된 말씀인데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비방하지 말라고 하고 있죠. 재판을 자기가 유리한 곳으로 끌고 가기 위해 여론전을 하고 상대방을 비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재판은 여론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팩트 자체로만 봐야 하죠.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을 때 이런 일을 했죠. 나봇에게 누명을 씌워 그를 먼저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죄명으로 그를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했죠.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었고 이세벨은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십팔 절의 말씀이 결론처럼 등장하죠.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과 함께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 계명 안에 앞에서 말한 모든 계명이 다 들어가 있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오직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그 유일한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어떤가요? 오늘 많은 율법들이 나열되었지만 결론은 분명하죠. 바로 사랑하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이 율법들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자기 자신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제 마음에도 충만하기를 간절히 원해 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처럼 거룩하게 하옵소서. 부모를 경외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고 이웃에게 거짓을 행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장애인들을 선대하고 공정한 판단을 하여 사람들을 억울하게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여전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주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이기심을 죽이시고 오직 타인을 배려하는 사랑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